Made in Korea만 저는 골라요. Made in China 안 고르고. Made in Ko, Made in Korea를 고르기 위해서 동대문 시장을 가셔야 돼요. 그 동대문 시장 중에서도 자기들이 공장을 가지고 있는 분이 계세요. 그래서 그런 데 몇 군데를 딱 알아보고 가면 또 물건도 굉장히 싸요. 그래서 몇십만 원짜리 거 몇만 원이면 사요. 그래서 속옷부터 시작해가지고 치마, 바지, 윗도리서부터 시작해서 신발. 그래서 매 계절이 바뀔 때마다 제가 사서 저희한테 보내고 제가 직접 가서 이렇게 입으면 거기에 있던 요양 보조사들이 항상 궁금하대요. 이번에는 어떤 스타일로 올 것인지, 어떤 색깔이 어, 유행이 될 것인지 저도 몰라요. 근데 저는 아시는 분을 도움을 받아가지고 가면은 벌써 그때 유행이 쫙 나오더라고요. 그러면 그래도 동대문 시장 가서 가서 보고 뭐 무슨 물건들이 있나 그러면 정말 물건들이 다양하게 너무너무 많아요. 여러분들 꼭 가세요. 그럼 싸고 정말 예뻐요. 그래 하나 쓱 갖다 버리면 돼요. 왜냐면 그 다음에는 또 새로운 스타일이 또 새로운 유행이 또 나오니까요. 그래서 그런 모습으로 해도 여러분들이 어떻게 좀 어, 나름대로 나 자신에게 기쁨을 줄 수 있는, 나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줄 수 있는 그런 어떤 어, 여러분들 나름대로의 어떤 삶의 방법을 찾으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또 부모님 모시고 계시다고 하면은 또 어떻게 보면 부모님 그렇게 해서 하나 여러분들 대리만족도 할 수 있잖아요. 이렇게 어, 부모님들 옷 입혀주면서 또 계속 바꿔주면서. 그러면 저는 나름대로 제가 모시고 있지 않지만 항상 그렇게 하면서 나름대로 저도 만족감을 느낀 것 같아요. 올해는 어, 그러면서 동대문 시장 들려야 되는데 뭐 갈 기회가 있어요. 가서 뭐 제가 뭐 이거 해주실 분도 없고 그렇다고 마누라가 있는 것도 아니고 여하튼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어떤 어버이날에 계시다고 하면은 그런데 동대문 시장 가가지고 예쁜 옷들, 예쁜 것들 많이 있습니다. 가서 이렇게 주시면 부모님도 좋아하시고 서로서로 이렇게 하나의 기쁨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것이 어떻게 보면 부활을 사는 우리 신앙인들의 가족 정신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런 모습들을 여러분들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부활 제사 주일 요한복음 십 장, 오늘 이십칠 장에서부터 삼십 절까지 그러니까 성소주일마다 착한 목자의 상을 이야기하는데, 요한복음 십 장은 전체를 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셔야 돼요. 그리고 요한복음 십 장에 왜 예수님을 착한 목자라고 이야기하는지, 왜 이스라엘은 이 당시에 유다인들에게 있어가지고는 착한 목자가 필요했는지 그 이유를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요한복음은 십 장이라는 한 장을 전체를 통틀어가지고 예수님은 착한 목자, 즉 예수님은 문이요 또 착한 목자로서의 어떤 그런 모습이 나왔다고 십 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들 이스라엘 역사의 그 뒷면을 좀 아셔야 돼요. 이 십 장을 이해하기 위해서. 기원전 삼 세기 정도에 되면은 이 이스라엘은 큰 강대국으로부터 침략을 받습니다. 거기는 어, 시리아라고 하는 대왕국이 있었어요. 이 시리아의 왕국은 밑에 에집트라는 나라가 있어요. 에집트 큰 대제국이 있었죠. 그 시리아가 에집트를 공격하기 위해서는, 점령하기 위해서는, 전쟁하기 위해서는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즉 팔레스타인 그 지역을 지나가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이스라엘을 침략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대제국 시리아가 이스라엘 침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속국이 돼요. 근데 이스라엘 안에 정치적인 그 안, 내부의 모습은 이 당시 모든 정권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은 대사제예요. 이 대사제가 막강한 권력을 갖고 있었거든요. 정치적으로나 종교적으로나 엄청난 권력을 갖고 있었어요. 근데 이 이스라엘 안에는 두 권력이 있었어요. 이 대사제직을 두고서 치열하게 경쟁하고 싸우는 두 가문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두 가문이 시리아라고 하는 대왕국 점령당하고 나서부터 그 대사제직을 얻기 위해서 엄청난 노력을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돈을 갖다 바쳐야 되는 것이에요. 그 조공을 엄청나게 갖다 바칩니다. 그래서 누가 더 많은 조공을 바치냐에 따라서 이 대사제직을 맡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돈을 그 충당하기 위해서는 그 당시에 있었던 이스라엘 민족에게 엄청난 세금을 부과하고, 그리고 또 성전에 있던 하느님께 예배를 드리는 그런 귀한 어떤 그런 성구들, 이런 도구들을 갖다 팔아요. 팔면서 그들에게 조공을 바치고, 또 이 아시리아는 그 사람들이 그리스 문화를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유다인들을 그리스화시키기 위해서 성전에다가 제우스상을 갖다 이렇게 놓습니다. 저기다 예수님상보다는 가령 제우스상을 딱 갖다 놓고 저기다 대고 경배하라는 것입니다. 그 이스라엘 민족 보고 유다인들 아니에요. 유다인은 뭐예요? 율법을 지키는 사람들 아닙니까? 율법을 지키지 못하게 했는데 이 대사제들이, 사제들이 율법을 지키게 하고 그 율법에 따라서 선택된 이스라엘 민족이 하느님의 어떤 그런 은총을 받을 수 있는 그 율법에 따라 살아가야 되는데, 그 대사제직, 대사제직을 맡기 위해서 또 그 돈을 마련하기 위해서, 그리고 시리아라고 하는 그 그리스화를 시키기 위한 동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이 율법도 지키지 못하죠. 또 할례도 같은 것도 하지도 못하고 성전에다가 제우스상이 가 있으니까 예배도 못하고 도대체 아주 그 완전 그냥 무질서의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때 에제키엘, 그보다 훨씬 전에 에제키엘 예언서는 다음과 같이 이스라엘이 겪고 있는 그 모습을 이야기를 합니다. 이 모습이 바로 어떻게 보면 그 삼 세기 전에 그 시리아라고 하는 왕국이 침략했을 때 이스라엘의 대사제, 대사제 어, 장들의 밑에 있는 이스라엘 민족이 다음과 같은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에제키엘이 다음과 같이 얘기합니다. 너의 양떼는 목자가 없어서 약탈당하고 나의 양떼는 온갖 들짐승의 먹이가 되었는데 목자들은 내 양떼를 먹이지 않고 자기들만 먹고 있구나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스라엘 민족을 정말로 그, 어, 힘들게 하고 세금 같은 걸 엄청나게 착출하고 그 민족이 살아갈 수 없는 에제키엘이 얘기했듯이 그런 어떤 삶의 모습이 있을 때 진정으로 목자로서 이 하느님의 민족, 하느님의 양들을 정말 잘 이끌어갈 수 있는 그 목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에제키엘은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나 이제 그 목자들을 대적하겠다. 그들에게 내 양떼를 내놓으라 요구하고 더 이상 내 양떼는 먹이지 못하게 하리니 다시는 그 목자들이 양떼를 자기들의 먹이로 삼지 못할 것이다. 나는 내 양떼들을 그들의 입에서 구해내어 다시는 그들의 먹이가 되지 않겠다라고 에제키엘 예언자를 통해 가지고 선포를 하게 됩니다. 그 모습이 그대로 이 예수님 시대에 들어오는 것이에요. 예수님 시대에 어떻게 봅니까? 바리사이 이런 사람들, 이런 사람들 밑에서 너무나 힘든 어떤 그런 삶의 모습을 살아가고 있었어요. 그리고 아, 시리아라고 하는데, 시리아라고 하는 대제국을 침략했을 때 대사제, 대사제들, 이스라엘 민족을 보호하고 그들을 잘 인도해야 할 이런 사제들이 그들의 어떤 그 만족을 위해 가지고 너무나 힘들게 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더 이상은 이들은 이제는 종교 지도자, 목자들이 아니라고 진정한 목자가 어떤 분이라는 것을 보내겠다고 하느님께서는 예언자를 통해서 약속을 하십니다. 그 목자가 바로 십 장에서 나오는 착한 목자로서 오시는 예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 장에서 십 장 전체 첫 번째 이야기는 바로 이런 배경 안에서 그들의 종교 지도자들, 백성들이 생각하지 않고 자기들만 생각하는 이런 사람들은 진정한 목자가 아니고 지도자가 아니라는 것이에요. 요한복음은 그들을 강도, 강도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이것이 첫 번째 메시지고, 두 번째 메시지가 뭐냐면은 예수님께서 오늘 이 말씀을 하신 날이 뭐, 어느 날이냐면 성전 봉헌 축제일입니다. 성전 봉헌 축제 때 이스라엘 민족이 큰 축제의 날이거든요. 십이월 말, 십이월 말이 되면은 이스라엘 민족이 예루살렘으로 모여요. 그래서 그 성전을 봉헌하는 그런 축제의, 축제의, 어, 그, 그 삶을, 그런 어떤 예식을 하게 됩니다. 이것은 어떤 경우냐면 바로 그 당시에 이런 아시리아를 통해 가지고 이스라엘 폐허가 됐을 때, 그리고 종교 지도자들, 정치 지도자들이 백성들 너무너무 힘들게 했을 때 이것을 참다 못해서 무장봉기가 일어납니다. 다시 말해서 유다 마카베오 형제, 가족들이 무장봉기를 일으키면서 이 시리아 전쟁을 일으켜요. 그래서 일 년의 전쟁이 끝난 다음에 이 시리아를 쳐부숴서 위로 쳐 올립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의 성전을 다시 되찾아요. 그러면서 이 마카베오 형제들이 그리스에 의해 가지고 시리아라고 하는, 시리아라고 하는 대제국으로부터 이 그 부정하게 된 것을 정화하는 그런 모습, 그러면서 성전을 다시 한번 재건축을 하고 정화를 시킨 다음에 하나님께 봉헌하는 그런 어, 큰 축제를 벌이게 됩니다. 그날을 기념해서 이스라엘 민족은 매월, 매월 십이월 달만 되면은 그 예수, 그, 그 성전에 그, 그, 그 봉헌하는 그런 어떤 어, 축제를 기념을 해서 이런 커다란 축제를 지내게 되거든요. 그럼으로써 다시 그 성전 안에 그들이 믿었던 그들의 하느님인 야훼 하느님께서 그 성전에 계시다는 것을 다시 한번 증명을 하게 됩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바로 그 봉헌 축제 때 이 말씀을 하심으로써 이제는 예루살렘 산꼭대기에 있는 물질적인 큰 건물 안에 하느님이 계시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바로 그 유다인들 군중 안에서 정말 그들에게 필요한 것들을 어, 보여주시고 또 하느님의 나라, 또 하느님의 어떤 말씀이 어떻다는 것을 어떤 기적을 통해 가지고 표적을 통해서 보여주시는 예수님 안에 하느님이 현존하고 있다는 것을 요한복음은 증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한복음 공동체에 있어가지고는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 하나의 건물 안에 하느님이 현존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안에 하느님이 현존하고 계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을 받아들이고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 사는, 가시, 사는 것이야말로 진정으로 하느님을 받아들이는 것이고 하느님을 체험하는 것이고 하느님을 내가 볼 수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마지막에 요한복음 십 장 삼십 절에 아버지와 나는 하나다라고 말씀을 하셔요. 아버지와 내가 하나이기 때문에 내 안에 하느님이 계시다는 것이에요. 이것은 어, 그 당시에 유다인들이 예수님께 그런 표징을 계속 보여주시고 당신이 메시아라고 그러니까 그렇다면 당신이 메시아라면 분명히 말해달라는 것이에요. 왜 당신이 메시아인지 그거에 대해서 증명을 해달라는 것이에요. 그때 예수님께서 그랬죠. 내가 하느님의 이름으로, 나의 아버지 이름으로 분명히 그런 표징을 보였음에도 불구하고 너희들은 이것을 받아들이지 않았다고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요한복음에 일곱 개의 표징이 있어요. 맨 마지막에 태어나는 그 순간부터 소경이었던 눈먼이를 고쳐주는 모습을 보여줘요. 그런 일은 인간이 할 수가 없는 것이에요. 태어난 순간부터 장님이 어떻게 눈을 떠요. 근데 예수님은 그 장님을 눈을 뜨게 해줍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예수님 하느님의 이름으로 한 하느님이 보내신 분이라는 증표라는 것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알아듣지 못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것을 알아듣지 못하는 사람들은 하느님에 속해 있지 않은 양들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바리사이라든가 대사제라든가 정치 종교자들 자기 이득, 자기 이익만 쳐다보고 살아가고 있는 그거를 위해서는 그 민족이 어떠한 수난을 당하고 고통과 어, 그 어려움을 당한다고 해도 나몰라라 하면서도 자기 이득만 있으면 그것이 최고인 양 살아가고 있는 그들은 하느님이 예수님께 보내주신 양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하느님이 예수님께 보내준 양들이라고 하면은 예수님의 목소리를 알아듣는다는 것이에요. 예수님께 보여주신 그 표징을 보고 예수님의 말씀을 따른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는 것이 내 양에 속해 있는 이들은 내 목소리를 알아듣는다고 하지 않습니까? 내 목소리를 알아듣기 때문에 내가 그들을 잘 알고 그들은 나를 따른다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나를 따름으로써 그들이 영원한 생명, 영원히 어, 파괴되지 않은, 또 영원히 깨지지 않는 그런 영원한 생명, 그리고 예수님의 손으로부터 그들을 그 어느 누구도 뺏어가지 못한다고 말씀을 하고 계셔요. 그만큼 예수님은 어, 그 마카베오였던 그 시대 때 그들의 종교 지도자들이 그들의 어린 양을 돌보지 않고 그들이 너무너무 힘들고 고통스러워함에도 불구하고 심지어는 그를 뺏어, 뺏어서 다른 곳에 써서 그들의 파멸의 길로 이끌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목자들은, 그들의 종교 지도자들은, 정치 지도자들은 오직 자기 뱃속만 채웠던 그런 어떤 모습으로서 그건 진정한 목자가 아니라는 것이에요. 진정한 목자는 바로 예수님처럼, 즉 하느님의 모습으로 하느님을 품고 있는 예수님께서 정말 내 것이냐, 내 자식이냐, 그들을 정말 돌보고 그들이 가야 할 생명의 길, 정말 하느님의 길로 갈 수 있도록, 그리고 그들이 옆으로 빠져나갈 때 그들을 찾아 나서는 한 마리의 어떤 어린 양이라 할지라도 옆으로 빠져나갔을 때 목숨 걸고 나가시는 목자의 그런 모습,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목자의 모습이고 착한 목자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요한복음에서 얘기하는 것은 그 착한 목자는 오직 예수님뿐이라는 것이에요. 어느 누구도 그것을 대행할 수 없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문제는 예수님이 돌아가신 백 년 이후에 신자들이 너무 많이 늘어나면서 이제 여기에 이제 문제가 생기기 시작해요. 그래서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내 양들을 돌보라는 권한을 주셔요. 예수님이 당신은, 즉 하느님께서 예수님에게 주신 어린 양들을 그들이 가야 할 생명의 길로 잘 인도하라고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너는 나를 정말로 사랑하느냐? 세 번에 걸쳐서 묻습니다. 베드로가 사랑합니다라고 했을 때 내 양들을 잘 돌보라 말씀을 하셔요. 내 양들이라고 그러죠? 너의 양이라고 그러지 않아요. 왜? 하나님이 예수님께 주신 양들의 그것은 결코 예수님이 포기할 수 없는 것이에요. 왜? 내 양들이니까. 베드로 너의 양이 아니고 예수님 제자 너희들의 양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우리들 말로는 사제들의 양이 아니고 주교들의 양이 아니고 교황님의 양, 양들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그것은 예수님의 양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것에 대해서 결코 뒤로 물러서지 않습니다. 왜? 하느님께서 당신에게 주셨기 때문에 당신이 책임지는 거예요. 단지 종교 지도자들은, 사제들은, 목자들은 그들을 잘 돌봐서 예수님이, 예수님이 하셨던 그들을 생명의 길로, 아버지의 길로 인도하시는, 그 중에 한 마리라도 낙오가 됐을 때는 목숨을 걸고 가서 그들을 데리고 와야 할 의무가 가진 것이 목자들이라는 것이, 이것이 진정한 착한 목자이고 교회에서 요한복음이 부르짖는 모습이거든요. 이런 모습대로 살아가지 못한 목자들은 심각하게 고민해야 할 것이 아닌가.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주신 그 권한은 하나의 조건이에요. 예수님을 사랑하냐 이거예요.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는다고 하면 이 양들도 사랑할 수가 없거든요. 왜? 내 거가 아니기 때문에. 예수님을 사랑하면 그 양들은 예수님의 것이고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내가 목숨을 걸고라도 단 한 마리라도 잃어버리는 실수를 범하지 않기 위해서, 만약에 잃어버렸다고 하면 목숨을 걸고 가서 찾아오는 그런 마음가짐을 갖고서 끌고 가는 것이 진정한 예수님의 마음이고 하느님의 마음이고 그, 그 마음을 사랑한 이 지상의 인간의 목자들은 그것을 결코 잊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황님께서 끊임없이 말씀하신 것이, 그 보여주는 것이 그 하나의 잃어버리기 위해서 그 떨어져 있는 이런 난민이라든가 노숙자라든가 이런 이들은 하나님께 주신 분들이지만 자꾸만 이 무리에서 떨어져 나가는 사람들이거든요. 이들을 정말 목숨 걸고 교황님이 그 나이 드신 분이 가서 그들을 안고 오지 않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준 권한 때문에 그러는 것이에요. 그것이 교황님뿐만 아니라 주교님이라든가 사제들이 그런 마음을 갖고 우리 여러분들에게 다가가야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들은요, 예수님께서 말했듯이 하나님께서 주신 양들이에요. 여러분들도 이걸 항상 인식을 하셔야 돼요. 나는 하나님이 보내주신 정말 큰 은혜로운 존재라는 것을 여러분들은 명심하셔야 된다는 것이에요. 내가 못 살고, 내가 힘들고, 내가 병들고, 어떤 때는 내가 정말 다른 사람을 비교해보면 한참 그런 존재로 내가 느낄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눈에서는 그 모든 사람들, 또 예수님의 눈에서는 하나님께 주신 은혜의 선물이거든요. 그 은혜의 선물을 조금 약간 이상하다 해서 또 약간은 삐뚤어져 나간다고 해서 포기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은총을 포기하는 것이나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엄청난 죄예요, 이거는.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런 귀한 존재라는 것을 요한복음은 분명히 요한 공동체에 있는 신앙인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복음을 읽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어느 누구도 하느님의 보내주신 선물인 이 존재들을 함부로 하지 마라 이거예요. 하나라도 잃게 된다고 하면 그 사람이 무엇인가 부족해서 그 사람이 옆으로 빠져나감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못 본 채 하고 지나간다고 하면 그보다 큰 죄악이 없다고 요한복음은 얘기하는 것이거든요.
따라서 예수님께서 아버지와 하나 되듯이 이 목자들도 그들과 하나의 마음, 하나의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 양들을 잘 끌고 결국은 하느님께서 보내주신 모든 우리 인간들을 또 예수님 땅 그리스도인들을 하느님의 나라, 생명의 나라로 끌고 가라는 것이에요. 누구에게도 잃어버리지 말고. 이것이 바로 오늘 요한복음이 말하는 착한 목자의 상이면서 또한 우리 현대를 살아가는 저희들에게, 여러분들에게, 특히 우리 사제들에게, 종교 지도자들에게 명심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 양들을 잘 돌보라. 내 양들을 한, 한 마리 양도 잃어버려서는 안 된다는 것이에요. 어떤 때는 그 양이 조금 부족할 수도 있다는 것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안고 가지 못했을 때는 그것 또한 하느님의 은총을 저버린 그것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된다는 것 또한 요한복음에서 저희들에게 강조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오늘 어, 이 아름다운 착한 목자의 상을 통해서 요한이 저희들에게 보내준 메시지는 간단합니다. 여러분은 하느님께서 보내준 엄청난 귀한 존재라는 것, 그 귀한 존재를 이 지상의 삶을 살아가면서 그들이 처음에 왔듯이 다시 아버지에게 돌아가는 그런 아버지 품으로 안겨줘야 할 일이 예수님에게 맡겨졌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사도단들에게 맡겼습니다. 그 사도단들은 그것을 명심하면서 그들을 품으로 안겨줘야 하는 것이 우리가 지상에서 해야 할 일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사제들의 그런 마음가짐도 필요하지만 그런 목자들도 또한 필요하다는 것이에요. 아무리 여러분들 귀한 존재를 할지라도 그 길로 데려갈 수 있는 이 목자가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는 것이에요. 그래서 어떨 때는 아깝지만 어떨 때는 참 가슴 아프지만 여러분들의 어떤 자녀들 중에서 정말 이런 어떤 하느님의 착한 목자의 상으로 될 만한 그런 부르심을 받는다, 받았다고 하면은 여러분들의 기쁜 마음으로 내어주는 것 또한 하느님께서 보내주신 하나의 하느님의 선물로서 존재로서 여러분들이 해야 할 일이 아닌가. 그래서 세속의 것이 좋고 또 세속의 것이 필요하다 할지라도 어떤 때는 정말로 하늘나라를 위해서 여러분들이 포기할 수 있는 그런 어려움도 또한 여러분들이 감내할, 감내해야 할 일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올해 서울교구에 신학생이 일곱 명 들어갔다고 합니다. 매 사십 명, 오십 명 들어가던 시대에 이제 일곱 명이 들어갔어요. 일곱 명 중에 사제가 됐어요. 몇 명이 되겠어요? 네, 세네 명밖에 더 되겠습니까? 결국 나중에 가서는 이 서울교구의 이 본당들 다 문 닫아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신부 한 분이 본당 세네 개씩 이렇게 하던지 다 공소가 되는 거예요, 지금요. 왜냐면 지금 사제들이 중간에는 많이 있지만 이 그 윗부, 윗부분에는 점점 줄어들거든요. 사제 수가 부족하기 시작하거든요, 이제는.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명심하지 않는다고 하면은 저희들이 하느님의 품으로 돌아가고 싶어도 못 돌아가는 그런 어떤 시대가 도래하지 않을까. 정말로 저희들이 지금 잘 준비하지 않으면, 여하튼 여러분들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의 귀한 존재라는 것, 그리고 여러분 귀한 존재를 잘 이끌어갈 수 있는 그 목자들의 어, 예수님의 사랑하는 마음으로 잘 돌보고 또 그런 목자들을 끊임없이 어, 어, 나올 수 있도록 하느님께, 그 부활하신 예수님께 여러분들 기도드리고, 어떨 때 여러분들도 겸손되이 그런 자손이 있다고 하면은 좀 여러분들이 내어줄 수 있는 그런 하느님의 사람으로서의 삶을 살아간다고 하면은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신앙인의 모습이고 우리 구로삼동에 살아가고 있는 천상의 사람들의 모습이 아닌가, 그런 천상의 사람들의 모습으로 한 주일 동안 잘 지낼 수 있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